헤드라인 예쁘다.
응. 핑크는 안 보여.
헬리콥터.
이렇게 세야 문 앞에 붙여줍니다.
고등학교
열심히 고르고 있는 조여원. 완성. 맛있어. 당근을 하러 창원까지 왔습니다. 왜 왔죠?
책상 가지러 왔죠?
학원 책상 나눔 받으러 왔습니다. 이런 거 찍는 거야.
아까냐?
잠깐. <laughs> 똑같이 생겼다. 저거 두 개. <laughs> 4인분이야 이거.
엄청 맛있지.
<laughs> 당근. 3일째 당근.
응?
3일째 당근.
아, 그냥 힘들어.
<laughs>
빨리.
문 열어놨어. 문 잠그고 가셨나? 문 잠그고 갔다. <laughs> 야, 빨리 열어봤대. 힘들어졌다. <laughs> 아, 그냥 올라왔는데도 힘들어. 고마워.
아, 그냥.
떼죠?
그지?
이상해지는 거 아니야, 책상?
응?
책상 이상해지는 거 아니겠지?
깨끗해.
진짜?
새거, 새거.
뭐라? 잡아? 힘 엄청 줘야 돼?
응.
어씨. 난 바통 터치. 응. 성공.
살짝 이렇게 하겠다.
자, 오빠랑 한 거 아니야? 두둥 해야 돼. 요즘은 응?
두둥.
<laughs> 이러자.
두둥.
<laughs> 자, 당근 책상, 당근에서 무료 나눔 받은 책상. 이렇게 당근에서 산 독서실 책상. 저희 학원입니다. 왜 저래? <laughs> 완성! 3일 동안 당근으로 한 보지당. <laughs> 오빠처럼 벽에다 그리는데, 저기 벽에다가. 오빠 그렇게 하면 벽에다가. <laughs> 선생님 못하겠다.
뭐야?
왜 말은 안 해? 한국, 지도, 대한민국.
맞아. 잘 뛰지.
땡.
라면을 좋아. 중국 사람은 라면을 좋아해. 만두도 좋아하고 돈도 많고. 6월 6일은 대왕님의 생일날. 6월 6일은 산에 가는 날.
처음 들어봤네.
끝.
<laughs> 화장실 청소까지 하는 조용훈 씨. <laughs> 발자국만 하면 된댔어. 매일매일 청소해서 발자국만 하면 된댔다고.
완벽. 완벽. 그만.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버렸어, 그거. <laughs> 모르고 슬로우 모션 찍어버렸어. 반지 어디 갔어, 반지. 반지. <laughs> 띠리리. 어디 갔지? 나는 여기 있는데. 이게 반지 자국이 없네? 없는데 반지 자국?
불어서 없는.
있는 없어졌지 반지가.
어디 갔지?
띠리리.